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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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물지 마. 이거 깨물고 그래. 어? 깨물지 마. <laughs> 야, 웃긴다, 이것들이. 자, 줄까? 응. 뺏어가면 안 돼. 어? 너 임마, 이거 뺏어가면 안 돼. 알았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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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거 하면 안 돼. 그러지 마. 에이, 왜 그래? <laughs> 어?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<laughs> 야, <laughs> 좀. 왜 그래? 이리 와. 자, 줄게. 이것들을 봐라, 이거. 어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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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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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어? 자, 줄까? 응? 응? 좀 줄까? 아니야, 임마, 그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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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, 이거, 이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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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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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, 이거. 이거 있네. 그래. 어, 이거 먹어. <laughs> 맛있나? 새끼. <laughs> 아이고, 내 이거 봐라, 이거. 자, 이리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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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이리 와. 응. 자, 있네. 자, 어, 먹어. 그래. <laughs> 이거 봐라, 이거. 아이고, 이 새끼. 이거 도망도 안 가지, 이거. 어? 도망도 안 가지? 어? 야, 임마. 너 임마, 오, 야, 이거 봐라, 이거. <laughs> 진짜 웃긴다, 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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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, 나 이 새끼, 이거. 자, 있네, 자. 어, 어. 자, 깨물지 말고. 자, 어. 깨물지 마. 새끼. 왜 깨물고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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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제 안 돼, 이제 안 돼, 이제 안 돼. 이거 내 거야. 내 양식이야. 니 못 줘, 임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제 가. 얼른 가. 안 돼. 가, 좀. <laughs> 아이고, 이거 봐라. 이거 사람이 손 탔다. 이거 큰일 났네, 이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호. <laughs> 왜 그래? <laughs> 나 이거 다 봐라, 이거. 야, 임마. 야, 임마들 이거 웃긴다, 이거. 어? 이거 봐라, 이거, 이거. <laughs> 야, 우리 집에 갈래? 이거 봐라, 니 들어가지, 이제. 어? 이거 봐라, 이거. <laughs> 아이고, 내 이것들 이거 진짜. 응? <laughs> 야, 다람쥐야. 다람쥐야. 너 임마 어떻게 사람을 겁을 안 내, 이게. 어, 이 희한하네. 응? <laughs> 야, 이것들 봐라, 이거, 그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제 가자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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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새끼 재밌네, 이거. 나중에 보자. 어?